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너원의 막둥이 대휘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 와있냐? MGA에 와있습니다. 그럼 여기 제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신곡 스포를 하러 왔어요. 몰래 신곡 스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타이틀 명은 나왔죠? 봄바람이라고. 그래서 거기 위에 우리 다시 만나라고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가사 중에 하나가 우리 다시 만나라는 가사가 굉장히 반복돼요. 살짝 불러드리자면 찜몬, 여기가 포인트예요. 알죠, 지성이 형? 따라라라라라. 밑에 좀 찍어주실래요? 아, 난 부끄러워서.
아니 너무 구두 너무 높은 거 신고 계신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 깔창 하나도 안 깔았어요.
네, 뭐 무슨 얘기 없었어요?
신곡 스포하고 있었어요. 우, No! 우, 우. 여기도 있고 제 파트 스포해드리자면 찜몬 이게 있어요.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었어?
찜몬 소리
그런 파트가 있었어? 아, 거기?
소리.
아니 이건 뭐야?
조커로 활동을 했는데 저는 사실 아무도 저를 모르실 거라 생각을 했어요.
너무 그냥 걷는 거부터가 너던데?
근데 갑자기
아니 카드 들고 다리 벌리고 있는 것부터 너던데? 다리 이렇게 벌리고 딱 카드 들고 있는 것부터가 보랏빛 향기 할 때 이거 소리 이렇게 탁 하는데
다가왔지. 왜 한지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창피한 거예요.
왜? 멋있어. 랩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그래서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노래 좋아. 조금 작은 스포할까? 그거 있잖아. 녹음하면서도 약간 됐었어.
나는 거기가 사랑해를 계속 외치는 부분. 난 그거 듣고 눈물이 나는 거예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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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이건데 막
맞아. 근데 진짜 그거 약간 감동이야. 약간 내가 아, 갑자기 눈물 날라.
아, 안 돼요. 올라가셔야 돼요.
아, 나 진짜 갑자기 또 눈물 날라 그래.
이게 워너원이 워너원의 곡을 재해석했다.
또 선물이 하나 또 있잖아.
저는 난 그거 말하려 그랬죠, 내가. 저희가 진짜 어마어마한 곡이 또 하나 있죠.
우리가 한 번 스포를 한 적이 있어.
맞아.
근데 아, 모르실 거예요.
아니, 팬분들이 아실 줄 알았어요. 아, 이 스포겠다 아실 줄 알았는데 아무도 몰라.
근데 아무도 관심도 없어.
나름 진짜 많이 했어요, 저희.
진짜 많이 계속 계속 툭툭툭툭 던졌는데.
스포 3 빅 스포 3개는 우리 다시 만나라는 문구가 되게 많이 반복된다, 봄바람에서 타이틀곡. 두 번째는 우리가 스포한 적이 있었던 굉장히 선물 같은 어마어마한 최초 공개죠. 어떻게 보면 최초예요.
에, 그죠. 진짜. 전 앨범 통틀어 최초 공개.
최초예요. 5개 앨범 중에 최초인 게 하나가 있고요.
워너원의 곡을 재해석했다.
워너원의 곡을 재해석했다. 그게 근데 사랑해를 4번 연속 외칠 때 눈물이 난다.
어떤 노래일지 여러분 추첨을 통해서 공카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사인 <laughs> 공카에 여러분 댓글놀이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어떤 노래일지 사인 CD를 누구 맘대로, 그죠? <laughs> 맞아요.
어떤
저희도
제니의 OK 101.
네, 저 관린이랑은 오케워너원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너무 스포, 컴백 스포라고.
네.
뭐 한 단어로 이번 컴백 뭐 약간 스포 할 수 있는 그런 단어 있나요?
아련함?
알았나?
아련함?
저는 봄바람이라는 단어 굉장히 제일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맞아요.
네.
뭔가 그 바람이 지나가는.
바람이?
네.
그렇습니다.
네, 너 더 하면은 우리가 스포를 너무 많이 하면 또 신비감이 또 떨어지기 때문에.
<laughs> 재미없으니까. 대학생 저희 대학생 재환이 형.
그치. 네, 제가 또 대학생 여기 아래 써주세요.
다음
23세 김재환, 직업 대학생 이렇게.
대학생. <laughs>
네, 우리 또 수능 보는데 긴장 많이 될 텐데 그래도 가서 긴장하지 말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거 아주 멋지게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워너브 여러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우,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여기 워너원 대기실입니다. 아, 박수! 아, 우리 얼마 만에 시상식이죠?
1년 만에 시상식인데 또 지니는 처음 개최하는 시상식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으니까 이따 무대에서 봐요.
아, 그쵸. 네. 대휘 씨 오늘 어떤 걸 준비했죠?
저희는 저희 팀의 Nothing Without You라는 인트로 곡을 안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아하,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저는 너의 이름을 재환이와 지성이 형과 같이 너의 이름을 준비했는데요. 네, 지성씨?
<clears throat>
두두둥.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얼굴머리 나.
아이고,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옹성우 씨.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옹성우 씨.
네, 지성씨 뭐하고 계셨나요?
아, 저 그냥 뭐 있었어요. 소리 내고 있었어요. 소리.
<laughs>
그냥 소리 잠깐 내고 있었습니다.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아, 네, 오늘 저는 그 지훈 군이랑 그 저거 뭐야, 우리 뭐지?
네.
야야야, 똑바로 또 해.
양
똑바로 좀 해봐봐, 좀.
카메라를 저한테 하신 거 아니에요?
얘가 왜 이러는 거야? 아이.
저한테 하신
정신 차려야지.
지훈 씨, 지금
정신 차려, 뭐해? 야.
나한테 지금 오케이, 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하니까 가만히 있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치.
네, 게임같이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뭐 그런 무대.
그 약간 회전목마 무대라고 하죠?
아, 예, 맞습니다.
<laughs> Like 회전목마.
회전목마처럼 <laughs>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리허설 때 셋 다 깜짝 놀래가지고 그렇게 아, 오늘 뭐 하세요, 자꾸?
네. 네, 맞아요.
뭐가요?
오늘 여러 무대들 준비 많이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기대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침착해, 침착해.
시상식, 1년 만에 시상식이니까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세요.
뒤돌아.
정말 예상치 못한 이런 엄청난 선물 주시게
하나, 둘, 셋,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저희가 만족하지 않고 더 노력해서 멋있는 워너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워너원! 워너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 아, 잘생겼다고 너무 높다.
하나, 둘, 셋, 아.